안녕하십니까. 코지캠핑카마켓 대표 한상훈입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중고 캠핑카 매장이 완성됐습니다. 백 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자리에서 다양한 캠핑카들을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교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고의 전문가들, 메카닉들이 고객님의 차량을 검수해 드리고 어, 판매 수리를 사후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를 팔아야 되실 분들, 또 차를 구매하실 분들은 어, 전국 최대 규모 코지캠핑카마켓에 오셔서 본인의 차도 대차, 저희가 다른 차를 업그레이드 하실 때 매입해 드리고 업그레이드 하시고 위탁 판매해 드립니다. 유튜브, 블로그, 어, 카페를 통해서 매일매일 영상 홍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팔아야 되실 분은 코지에 맡겨주시고, 또 차 캠핑카를 구매하실 분들은 전국 최대 규모 지금 백 대가 준비되어 있는 코지캠핑카마켓에 오셔서 다양한 캠핑카들을 한자리에서 비교해 보시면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정말 많은 차량들이 준비되어 있고, 차 천천히 보시고 편안한 휴게실에서 원두커피 마시면서 정말 멋진 캠핑카 골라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지캠핑카마켓입니다. 유럽 독일의 최고급 카라반이 들어왔습니다. 스타카라반의 비스너 아베소플러스 오백 티에스 카라반인데요. 독일 카라반이죠. 어, 비스너 어, 카라반입니다. 이제 독일 캠핑카 중에 이제 고급 모델에 속합니다. 이 차량 중고차로 상당히 좋은 가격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십사 년 삼월 등록됐고요. 판매 가격은 삼천팔백입니다. 오 회 미만 사용했어요. 미-, 사용 횟수가 상당히 적습니다. 뭐 거의 신차라고 보셔도 돼요. 육, 칠 인 취침이 가능하고 인산철 사백오십, 태양광 삼백, 삼 킬로와트 인버터가 되어 있습니다. 트루마 콤비 난방 시스템, 전기 바닥 난방 되어 있고요. 공차 중량 천삼백, 총 중량 이천 킬로그램, 엑셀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 어, 고정식 변기 다 되어 있고요. 전면 퀸 사이즈 고정 더블 베드, 후면 수직 하강 드랍 베드, 카라반에도 드랍 베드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 톤까지 겨-, 견디는 고하중 프레임 구조고요. 실내에는, 어, 이 점, 실내 높이가 이 미터 나온 쾌적한 공간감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다른 카라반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이 차가. 그리고 알코샤시, 어, 우박 방지 루프, 지알피 우박 방지 루프가 되어 있고요. 공기 순환 장치, 삼 구 가스레인지, 타워형 냉장고 백사십이 리터 큰 냉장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메틱, 어, 고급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무버 오공오 무버, 앤드류 오공오 무버가 되어 있습니다. 툴레어닝, 알코 빅풋, 트루마 온수기 되어 있고요. 절체기까지 되어 있고, 에스오지, 맥스팬 티비, 에, 맥스팬하고 티비 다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고, 어, 실외 직수 시스템, 이제 직수로 바로 수도 연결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스무드 판넬 모기장 실내에 전력 수도 시스템 완비로, 에, 캠핑카 이제 자립형 캠핑 가능하다고 이렇게 돼 있네요. 가족편, 가족형 카라반, 이제 오, 육 인, 육, 칠 인이 주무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가격은 팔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반절도 안 되는 가격, 뭐 오 회 미만이니까 실내는 거의 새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체 길이가 칠 미터, 폭은 이 점 삼 미터, 높이는 이 점 칠 미터입니다. 앞쪽 한번 볼까요? 가스 절체기에 다 설치되어 있고요. 가스 이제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알코샤시의 엔드루 무버에 알루미늄 휠 다 돼 있고, 외부 아울렛, 어, 물주입구 다 돼 있습니다. 물주입구. 그리고 외부 저 엔드루 무버 이제 스위치고요. 여기, 여기 테일 램프 한번 보여주시죠. 뒤쪽 <laughs> 테일 램프 상당히 멋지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씨씨티비까지 다, 다 돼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에 씨씨티비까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돈 들어갈 일이 없는 차량입니다. 인산철까지, 대용량 인산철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어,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옵션까지 하게 되면 엄청난 돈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 차는 옵션까지 다 돼 있는 차량입니다. 오 회, 오 회 미만 사용하셨고, 이제 여기도 침대를 만드시고 이렇게 육, 칠 인이 주무시는 공간이 나오는 게 드랍 베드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다리 놓고 위에서도 두 분 주무시고 밑에서도 두 분 주무시고 메인 침대에서도 두 분 주무시면 육 인 취침이 되죠. 육 인 취침. 에, 티비, 스마트 티비 이렇게 장착 잘 돼 있고요. 인산철 넣어가지고 적산계, 요 무버 스위치, 맥스팬 스위치 이게 다 돼 있습니다. 넓은 싱크대 한번 보실게요. 싱크대, 에, 삼 구 가스레인지, 싱크볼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어이구, 상당히 그 고급, 이 비스너는 저 고급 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구 상태도 상당히 이쁘고 좋습니다. 냉장고, 대형 냉장고, 백사십오 리터의 대형 냉장고 이렇게 돼 있고, 도메틱 고급 에어컨과 맥스팬까지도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트루마, 트루마 콤비터, 트루마이타, 트루마이타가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전자레인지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전자레인지, 이 안에도 십이 볼트 다 돼 있고, 태양광, 예, 설치 다 돼 있고, 옷장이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큰 물탱크, 어, 기본적으로 돼 있고요. 저기 인산철, 인버터, 전기 설비가 다 앞쪽으로 이렇게 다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인 침대, 메인 침대에서 편안하게 이제 두 분 주무시고, 침대와 거실을 이렇게 나누는, 예, 사바라 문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에서도 네 분 주무시고 메인 침실에서도 두 분 주무시는데, 이렇게 멋진 세면대가 이렇게 그 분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호텔처럼, 호텔처럼 주무시고 세수하시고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화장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아주 고급지게, 예, 고정식 변기와 샤워를 가능하시게끔, 예, 커튼까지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화이트 베이스의 그 가구이기 때문에 그 사모님들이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비스너 고급 라인입니다. 비스너는 독일 카라반으로서 독일 제품 중에 최고급 라인인데, 지금 이, 이 제품 아베소 플러스 오백 요 티에스 요 제품은 드랍 침대까지 있어서 육 인 칠 인까지 주무실 수 있는 넓은 침실 공간이 나오는 최고급 라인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 차량이 지금 한 오 회 정도밖에 사용 안 한 차량, 이 깨끗한 차량을 지금, 어, 삼천팔백만 원에, 예, 나왔기 때문에 아이고 정말 좋은 조건입니다. 이 제품도 영상 나가면은 아마 그냥 빠른 판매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요즘 카라반이 가격이 워낙 많이 떨어졌는데 이 차량도 상당히 좋은 조건으로 나왔습니다. 최고급 라인의, 에, 비스너가 지금 옵션이 다 돼 있는 상태로, 어, 오, 오 회 정도밖에 사용 안 한 차를 삼천팔백에 드리겠으니까 이 영상 보시면 빨리 연락 주십시오. 좋은 조건의 코지 캠핑카에서 이제 카라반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안전사고가 나셨을 때 차량을 이제 수리를 하시고 보험 처리를 하셔야 되실 텐데, 저희 코지 캠핑카에서는 전문 인력과 전문 시설을 준비하고 보험 처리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 되시면 제조사에 관계없이 모든 차량을 저희가 원스톱으로 다 처리를 해드립니다. 어려운 상황 당하시면 코지로 연락 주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어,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